오월 칠일 목요 새벽 영상 예배 함께 하시는 일산교회 교우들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성도 하나님을 높이는 거룩한 도리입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아멘. 디모데전서 육 장은 디모데를 향한 사도 바울의 마지막 권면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함께 읽으신 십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에는요, 교회 안에 부유한 성도들을 향한 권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시작은 이렇습니다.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에게 마음을 높이지 말게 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음이 높아진다는 이 헬라어를 직역하면요, 높이 생각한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높이 해석, 생각하는 것일까요? 아마도 내가 하나님처럼 높아졌다고 생각하는 것이겠죠. 이 재물만 있다면, 많은 재물만 있다면 나도 하나님처럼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마음대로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이것이 바로 높이 생각하는 것이고 마음이 높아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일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요, 이 부자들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그냥 부자라 하지 않고요, 이 세대에서 부유한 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반대로 앞선 십오 절과 십육 절에서는요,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하는데요. 우리의 하나님께서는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이시고 또 영원하시기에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리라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만주의 주이시고 또 만왕의 왕이시며 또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이 세상의 그 어떠한 부유함도 그저 한 시대, 한 초점에 불과할 뿐인 것이죠. 따라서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의 부유함은 한 시대, 그저 한 초점에 불과하니 마치 내가 하나님이 된 것처럼 마음을, 생각을 높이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바울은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재물을 표현할 때요, 정함 없는 재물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정함 없다라는 뜻은요, 불확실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재물은 불확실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소망은 이렇습니다. 영원토록 그 재물을 우리의 손아귀에 쥐고 싶어요. 하지만 우리의 소망과는 달리 재물은 언제 사라질지도 모르는 불확실한 것입니다. 영원한 것도 아니죠. 따라서 재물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아요. 있으라고 한다고 해서 있는 것, 가라고 한다 해서 가는 것이 재물은 아닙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결코 우리는 재물의 주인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바울은 여기서 우리에게 한 가지를 상기시켜 주는데요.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오 장 십구 절에서도요, 재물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에게 생명 주신 하나님께서 즐겁게 살아가라고 주신 것이 또한 재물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생명의 주인도 하나님이시고 우리에게 주신 그 재물의 주인도 바로 하나님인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 앞에 마음을 높이는 것은 합당하지 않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어찌 보면 계속해서 바울은요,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을 높이지 말 것을 강하게 권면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부유한 성도가 하나님을 높이지 않고 하나님을 높이고 자기 자신을 높이지 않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실체적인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십팔 절에서 기록되어 있는데요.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고 너그러운 자, 후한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 각각의 네 가지 표현은 다 다른 단어로 표현되어 있지만요, 뜻은 한 가지입니다. 베풀어 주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높이기 위한 방법으로 베풀어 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지만 남에게 내가 가진 것을 베풀어 주는 것은 결코 쉬운 것은 아닙니다. 쉽지 않으니 계속해서 네 번이나 걸쳐서 강하게 명령하고 또 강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강하게 반복해서 명령하는 것은요, 결국 싸움과도 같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에베소 교회에는 거짓 선지자들의 그 거짓 교리가 난무하였습니다. 이 거짓 교사들은요, 거짓 교리를 가르쳐 성도들을 현혹시켰고, 현혹시킴과 동시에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려 하였습니다. 그리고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그 재물의 보상을 누리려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지 않았어요. 사람의 인정을 받아서 자기 자신이 높아지려 하였고, 많은 재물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 이 거짓 교사들의 모습이었죠. 따라서 이, 이러한 거짓 교사들이 난무한 에베소 교회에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바울이 가르쳐 줄 수 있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 거짓 교사들과 구별된 삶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는 것이겠죠. 따라서 바울은 계속해서 이렇게 반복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에요. 너희들은 거짓 교사들과 다르게 나누어 주어라. 재물을 많이 얻으려 하기보다 나누어 주어라, 나누어 주어라. 훈련하듯 싸우듯 나누어 주어라. 이것이 바로 내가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면서요, 더 나아가 이것이 성도의 도리, 거짓 교사들과 더불어 거짓 교사들과 구별된 성도의 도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라. 거짓 교사들은 자기 인정을 받고 높아지려 하였고 재물의 복을 누리려 하였지만 그것과 구별된 성도의 도리를 지키려 할 때는요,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장래에 참된 생명을 주시는 영원한 생명의 복을 허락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에베소 교회가 처한 현실과 마찬가지로 여전히 세상에, 세상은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사람의 인정과 또 많은 재물이 이 세상에서 살아남는 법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세상에 속해 살아가고 있어요. 그 세상에 속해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말씀이 질문을 던져줍니다. 재물을 통해 나를 높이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높이고 계십니까? 또한 하나님을 높이시기 위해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 준비가 되셨습니까? 오늘 하루 이 생계의 터전을 향해 가고 있는 우리에게 오늘 말씀이 던져주고 있는 질문인 것이죠. 바라건대 오늘 이 질문에 바른 대답을 내놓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의 삶의 모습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해서 세상에 속해 있지만 속되지 않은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요, 장래에 좋은 터를 얻고 또 참된 생명을 얻는 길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들이 너무 많아 때로는 내 마음이 높아지려 할 때가 있고 내 안에 여전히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외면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내 마음이 높아지려 하고 마치 내가 하나님이 된 것처럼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삶의 주인이 되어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오늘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진정한 주인이 누구신지 알게 하시고 우리에게 다시 한번 청지기적 소명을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오늘 삶의 자리에서 사람들에게 베품을 통하여 또 재물에 대한 욕심을 버림을 통하여 나, 나 자신이 아닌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오늘 우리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하고 능력이 없사오나 하나님께서 지혜 주셔서 모든 상황 속에서 말씀이 기억되게 하시고 하나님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서 적용하여 실천할 때 하나님 참된 평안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